여러분 안녕하시렵니까? 칼자루를 누가 지었느냐 이거를 생각하셔야 됩니다. 칼자루. 이 칼자루는 오늘, 오늘 우리는 이 대통령의 칼자루가 아닙니다. 국민 여러분이요. 국민 여러분. 국민 여러분 중에 리더십 엄마 양, 엄마 양이 목자가 있어요. 목자. 선한 목자. 와봐라, 나는 내 양을 알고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느니. 나는 선한 목자라. 우리가 그 선한 목자십니다. 네. 고장이 났어요. 육신이 고장이 나다 보니까 우리 진짜 선한 목자가 계시죠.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. 그렇지만 누가 해도 한다는 거 아니겠어요? 많아요. 한 사람이 아니에요. 많다는 거. 그걸 알아야 돼요. 그렇지만 진짜 머리는 왕들의 머리가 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다. 한 분이시다. 그분 한 분. 그거를 기억하십시오. 그래서 성경 말씀을 보시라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, 기록을 통해서, 또 사람을 통해서, 이 삼라만상 자연을 통해서, 우주 만물들을 통해서, 이 만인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고 우리 영혼이 어, 갈, 갈급함이 해소가 되고 또 모든 이 소망이 이루어지고 기도가 이루어지고 또 뭐 여러 가지 또 사람 축복의 통로가 되고 뭐 여러 가지 수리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를 사바를 통해서 무엇이 다 음, 천지인 영혼육 과거인지 미래가 연합이 합동이 돼가지고 말이요.
눈물의 빵을 먹을 것인가, 아니면 경주의 대표가 눈물의 빵을 먹고 경주로 돌아갈 것인가.
다 저기지만은 분명히 한 것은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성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이시고 참신의 한 분이시라고 그랬어요.
영남쪽이 앞서고 있어요. 이번 대결 점수 궁금합니다.
그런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.
점수
진리는 살아서 그 나라 영원하리라.
구 점수가 계속 올라가고
진리를 너희가 알지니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.
칠 점 구.
바로 프리덤입니다. 그래 프리 킹덤이요. 자유한 거야. 우리 어디 무엇에도 매이지 않아요. 그냥 고잉이에요. Going.
네, 영남이 처음으로 이겼다고 호남 분들이 박수를 또 많이 주시네요.
Do, going.
정말 고맙습니다.
Do 할 수 있다 하면 된다. 해보자. He can, she can, why not?
어, 이렇게 해서 전체 속도가 이제 이 대 일이 됐는데 어떻게 빵 좀 드시면서 이렇게
그도 하고 그녀도 하고 다 한다. 나도 하고. 내가 하는 거예요. 내가. 내가 하는 것입니다.
저 앞으로 이제 경주에 놀러 가시면 이분이 직접 빵 같은 거는 많이 사줄 것 네, 고맙습니다.
누가 해요? 내가 하는 것이지.
감사합니다.
그게 제자도의 멘토링인데 다 여러분이 멘토십니다.
네. 영호남이 하나 되고 있는 노래하는 대한민국 이번에 초대 가수는요.
아니 그래서 여러분이 저희 다 멘토예요.
아, 이분은 트롯 요정 경상남도 김해의 딸입니다.
여러분이 다 여러분 셈이고 그래서 셈이라 그러는 거예요. 내가 만나면 다 셈이라 그러지. 나는 멘토 삼거든.
성민지 양이 오셨네요. 어서 오십시오.
여러분 내 멘토다. 나는 멘토라고 생각해요. 배우는 거예요. 내가 항상 배우는 자세로 겸손한 자세로 여러분은 예와 의를 갖추고 또 조상 인연이기 때문에 우리 조상이거든 다. <laughs> 알죠? 누가 와도 영으로 오시기 때문에 예? 만나면 영을 통해서 내가 배고픈 게 아니요. 우리 조상, 자기 조상이 배고파. 좀 배고픈 조상이 우리를 통해서 먹는 거니까 아이고 그런 거 계산하지 말고. 그래서 말씀에도 왼손이 하는 일 오른손 모르게 하라고 그랬어요. 모르게. 이 말씀이 방대하고 강대한데 정말 이 우주를 통틀어서 이런 이 말씀은 정말 이거 우리가 봐야 됩니다. 먹어야 됩니다. 눈으로 먹는 거예요. 짐승도 나오고 어린 양과 십사만 사천. 우리 지금 이번에 엑스포가 왜 실패를 했나 내가 조용히 가만히 기도를 해보니까 이거는 우리 종교 지도자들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. 이 정치, 정치인들을 있잖아요. 정치인들 정치만 하는 게 아니에요. 이 정치는 우리 모두가 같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. 특히 종교 지도자들은 이 나라 민족에 기여해야 됩니다. 나라 민족에 기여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아버지의 나라와 그 뜻을 위해 나라 민족을 위해서.